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칠월 이십사일 바람의나라 클래식에 드디어 도삭산이 오픈되었는데요. 그중 도삭산 오백 층 퀘스트, 수정의귀걸이 퀘스트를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수정의귀걸이는 보조 아이템으로 옵션은 무장이 희소데모, 체력 팔백, 마력 사백입니다. 옛날에 바람의 나라를 즐기셨던 분들이라면 익숙한 추억의 아이템이죠. 수정의귀걸이는 도삭산 오백 층 주막에 있는 황만영 엔피씨를 통해 퀘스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황만영 엔피씨를 누르시면 도삭산 악어의 비늘 이백 개와 도삭산 살쾡이 가죽 삼백 개를 모아오라고 합니다. 도삭산 악어의 비늘은 오백오십일 층, 오백구십구 층에 나오는 도삭산 녹악어, 도삭산 흑악어를 처치하시면 도삭산 악어의 비늘이 드랍됩니다. 도삭산 살쾡이 가죽은 오백일 층, 오백오십 층에 나오는 도삭산 적살쾡이, 도삭산 녹살쾡이를 처치하시면 도삭산 살쾡이 가죽이 드랍합니다. 저는 진검 캐릭터로 백호 건물을 쓰며 퀘스트 재료들을 모아보았습니다. 시간대는 오후 세 시 여섯 시 사이에 진행하였으며 도삭산 악어의 비늘 이백 개 모으는데 한 시간, 도삭산 살쾡이 가죽 삼백 개 모으는데 한 시간 십 분 정도 소요되어 총 두 시간 십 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재료를 다 모으셨다면 도삭산 오백 층 주막으로 돌아가신 후 황만영 엔피씨를 다시 누르시면 퀘스트가 완료되며 수정의귀걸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히 수정의귀걸이 퀘스트 진행 방법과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소요 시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빠잉.